지금 보이는 곳은 학생회관입니다. 양호실은 정문으로 들어와서 우측으로 돌아 복도 끝에 있으며 이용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. 오후관에서는 쓰리디 프린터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일 층 쓰리디 프린터실 옆 사무실 담당자분께 양식서를 받아 작성합니다. 사전에 설계도를 유에스비에 담아 담당자분께 보여드립니다. 이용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. 쓰리디 모형의 최대 크기는 가로, 세로, 높이 각각 십 센티미터까지입니다.
그냥 있는 대로.
지금 보이는 곳은 도서관 이 층의 자유열람실입니다. 이곳은 스터디룸입니다. 스터디룸은 구글 스토어에서 클리커 앱을 다운받은 후 예약하여 이용합니다. 소극장도 이용 가능합니다. 도서관 삼 층은 도서 이용이 가능합니다. 일반 도서는 네 권을 열흘간, 전자도서는 다섯 권을 열흘간 대여 가능합니다.
이곳에서는 피씨 이용과 프린터 사용이 가능하며 디브이디 시청과 북카페 이용도 가능합니다. 사 층은 많고 다양한 서적들과 열람좌석이 있으며 도서관 삼, 사 층 이용 시에는 학생증 또는 동서울대 도서관 앱에서 모바일 열람증이 있으면 되겠습니다.